지금 이 영상을 틀어놓고도 다른 생각을 하고 계신 거 압니다. 어쩌면 벌써 휴대폰을 만지작거리고 있을 수도 있죠. 괜찮습니다. 오늘 이 영상 하나만 끝까지 보시면 평생 당신을 괴롭혀온 그 산만함이 왜 생겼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오히려 무기로 바꿀 수 있는지 정확히 알게 됩니다. 솔직하게 여쭤볼게요. 중요한 업무가 있는데 유튜브 알고리즘에 빠져서 두 시간이 증발한 적 있으신가요? 분명 뭔가를 하려고 자리에 앉았는데 정작 뭘 하려고 했는지 까먹은 적은요? 대화 중에 상대방 말이 갑자기 안 들리고 내 생각의 숲으로 빠져든 경험은 어떠신가요? 만약 세 가지 중 두 가지 이상에 해당된다면 당신은 성인 에이디에이치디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반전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하버드 의대 신경과학 연구팀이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ADHD 뇌는 일반인보다 창의적 문제 해결 능력이 평균 삼십일 퍼센트 높았습니다. 일론 머스크, 리처드 브랜슨, 마이클 펠프스. 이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모두 공개적으로 ADHD 진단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오늘 저는 당신의 산만한 뇌가 왜 고장난 게 아니라 다르게 설계된 것인지 과학적으로 증명하고 그 뇌를 제대로 활용하는 세 단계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에이디에이치디가 정확히 뭔지부터 짚고 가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에이디에이치디를 단순히 집중력 부족이라고 생각합니다. 틀렸습니다. 에이디에이치디는 집중을 못하는 게 아니라 집중을 조절하지 못하는 겁니다. 이 차이가 핵심입니다. 뇌과학적으로 설명드릴게요. 우리 뇌 앞쪽에는 전전두엽이라는 부위가 있습니다. 쉽게 말해 뇌의 지휘자입니다. 지금 뭐에 집중할지, 언제 멈출지, 뭘 먼저 할지를 결정하는 곳이죠. 그런데 ADHD 뇌는 이 전전두엽에 도파민이라는 신경 전달 물질이 만성적으로 부족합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상상해 보세요. 오케스트라 지휘자가 있는데 이 지휘자 손에 지휘봉이 없는 겁니다. 악기들은 전부 준비되어 있어요. 바이올린, 첼로, 트럼펫, 드럼, 연주자들도 다 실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휘자가 신호를 못 주니까 각자 자기 마음대로 연주하는 거예요. 결과는 뭐가 되겠습니까? 소음입니다. ADHD 뇌가 바로 이 상태입니다. 능력은 있는데 통제가 안 되는 것. 이천이십삼 년 네이처 뉴로사이언스에 실린 연구를 보면 ADHD 성인의 뇌를 에프엠알아이로 촬영했을 때 흥미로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일반인이 단순 반복 업무를 할 때는 전전두엽이 적당히 활성화됩니다. 그런데 ADHD 뇌는 같은 업무를 할 때 전전두엽이 오히려 비활성화됩니다. 마치 뇌가 지루함을 견디지 못하고 스스로 전원을 꺼버리는 것처럼요. 반대로 새롭고 자극적인 과제를 줬을 때는 어떨까요? ADHD 뇌의 전전두엽이 일반인보다 더 강하게 활성화됩니다. 여기서 하이퍼포커스라는 현상이 나옵니다. 게임을 시작했는데 정신 차려보니 여섯 시간이 지나 있던 경험 있으시죠? 관심 있는 주제에 위키피디아를 읽다가 새벽 세 시가 된 적 있으시죠? 그게 바로 하이퍼포커스입니다. 집중을 못하는 게 아니라 집중 스위치의 on/off 조절이 안 되는 겁니다. 문제는 현대 사회가 이런 뇌에게 최악의 환경이라는 겁니다. 사무실에 앉아서 여덟 시간 동안 비슷한 업무를 반복하라고 합니다. 회의 시간에 가만히 앉아서 한 시간 동안 경청하라고 합니다. ADHD 뇌한테 이건 물고기한테 나무에 올라가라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시도합니다. 집중력 향상 앱 깔고 뽀모도로 타이머 맞추고 to-do list 작성하고. 그런데 솔직하게 말씀해 주세요. 효과 있던가요? 아마 삼 일을 못 갔을 겁니다. 왜 그럴까요? 그 방법들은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전전두엽을 가진 사람들을 위해 설계된 거니까요. 지휘봉이 없는 지휘자한테 더 좋은 악보를 주는 격입니다. 근본적인 해결이 안 됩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다릅니다. 지휘봉을 되찾는 방법입니다. ADHD 뇌의 작동 원리에 맞게 설계된 세 단계 전략입니다. 첫 번째 단계, 도파민 메뉴 만들기입니다. 아까 ADHD 뇌는 도파민이 부족하다고 했죠. 그래서 뇌가 스스로 도파민을 찾아 헤맵니다. 유튜브 쇼츠를 넘기고 인스타그램 피드를 스크롤하고 냉장고 문을 열었다 닫았다 하는 거 전부 뇌가 도파민을 찾는 행동입니다. 문제는 이런 행동이 주는 도파민은 질이 낮다는 겁니다. 순간적으로 확 올라갔다가 바로 떨어져요. 그래서 더 자극적인 걸 찾게 되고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해결책은 뭐냐? 뇌한테 건강한 도파민 공급원을 미리 알려주는 겁니다. 저는 이걸 도파민 메뉴라고 부릅니다.
구체적으로 설명드릴게요. 종이를 한 장 꺼내세요. 왼쪽에는 현재 자극이라고 쓰고 오른쪽에는 대체 자극이라고 씁니다. 현재 자극 칸에는 당신이 무의식적으로 손이 가는 것들을 적습니다. 유튜브 쇼츠, 인스타그램, 온라인 쇼핑 같은 것들이요. 대체 자극 칸에는 비슷한 수준의 즉각적 만족감을 주면서도 조금이라도 더 건설적인 활동을 적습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유튜브 쇼츠의 대체 자극으로 넷플릭스 다큐멘터리를 적을 수 있습니다. 둘 다 영상 콘텐츠지만 다큐멘터리는 최소한 뭔가를 배우게 해줍니다. 인스타그램 스크롤의 대체 자극으로 핀터레스트에서 영감 이미지 저장하기를 적을 수 있습니다. 둘 다 이미지를 보는 행위지만 후자는 나중에 써먹을 자료가 됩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ADHD 뇌한테 자극을 완전히 끊으라고 하면 절대 안 됩니다. 그건 물을 안 마시고 버티라는 것과 같아요. 대신 마시는 물의 종류를 바꾸는 겁니다. 콜라 대신 탄산수를 마시는 것처럼요. 이천이십사 년 스탠퍼드 행동과학 연구소에서 ADHD 성인 이백삼십 명을 대상으로 실험을 했습니다. 한 그룹에게는 스마트폰 사용 시간을 반으로 줄이라고 했고, 다른 그룹에게는 사용 시간은 유지하되 사용하는 앱의 종류만 대체 자극 앱으로 바꾸라고 했습니다. 사 주 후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사용 시간을 줄이라고 한 그룹은 평균 오 일 만에 원래대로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앱 종류만 바꾼 그룹은 사 주 내내 칠십팔 퍼센트가 유지에 성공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 그룹은 사 주 후에 스마트폰 전체 사용 시간도 자연스럽게 이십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이게 ADHD 뇌를 다루는 방법입니다. 정면으로 싸우지 마세요. 뇌가 원하는 걸 주되 종류만 바꾸는 겁니다. 두 번째 단계, 바디 더블링입니다. 생소한 용어일 수 있는데 이건 ADHD 커뮤니티에서 가장 효과적이라고 알려진 기법 중 하나입니다. 간단히 말해 누군가와 같은 공간에서 각자 할 일을 하는 겁니다. 그 사람이 당신의 일을 도와주는 게 아닙니다. 그냥 옆에 있기만 하면 됩니다. 왜 이게 효과가 있을까요? 다시 뇌과학으로 돌아갑니다. ADHD 뇌는 외부 구조에 의존합니다. 아까 지휘자 비유 기억하시죠? 지휘봉이 없는 지휘자. 바디 더블링에서 옆에 있는 사람이 임시 지휘봉 역할을 하는 겁니다.
누군가 옆에 있으면 뇌가 사회적 책임감을 느끼고 이게 전전두엽을 활성화시킵니다. 이천이십삼 년 UCLA 심리학과 실험에서 ADHD 성인에게 지루한 데이터 입력 작업을 시켰습니다. 혼자 했을 때 평균 집중 시간은 십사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모르는 사람이더라도 누군가 같은 방에서 자기 일을 하고 있으면 평균 집중 시간이 사십칠 분으로 늘어났습니다. 삼 배 이상 증가한 겁니다. 그 사람이 감시하거나 도와주는 것도 아닌데 말이죠. 실행 방법 알려드릴게요. 가장 쉬운 건 카페에서 일하는 겁니다. 주변에 다른 사람들이 자기 일을 하고 있으면 그게 body doubling 효과를 만들어줍니다. 집에서 해야 한다면 줌으로 친구와 연결해서 서로 카메라만 켜놓고 각자 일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요즘은 유튜브에 Study with me 영상도 많죠. 누군가 공부하는 영상을 틀어놓고 함께 한다는 느낌을 받는 것만으로도 효과가 있습니다. 중요한 팁 하나 드릴게요. 상대방이 반드시 같은 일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당신이 보고서를 쓰는 동안 옆 사람은 뜨개질을 해도 됩니다. 핵심은 누군가의 존재감입니다. 그 존재감이 당신의 뇌를 깨워주는 겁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어떤 분들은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도파민 메뉴도 알겠고 body doubling도 알겠는데 그래서 실제로 일을 시작하는 그 순간은 어떻게 하냐고요? 맞습니다. 에이디에이치디의 가장 큰 적은 시작 그 자체입니다. 일단 시작만 하면 하이퍼포커스로 몇 시간이고 할 수 있는데 그 시작이라는 문턱을 넘는 게 에베레스트를 오르는 것처럼 느껴지죠. 이제 세 번째 단계에서 이 문제를 해결합니다. 세 번째 단계, 이 분 규칙입니다. ADHD 뇌가 시작을 못하는 이유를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뇌는 에너지를 아끼려는 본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을 시작하기 전에 그 일이 얼마나 힘들지를 예측합니다. 문제는 ADHD 뇌가 이 예측을 극단적으로 과장한다는 겁니다. 보고서 쓰기라는 과제를 보면 일반인의 뇌는 음, 한 시간 정도 걸리겠네 라고 예측합니다. 그런데 ADHD 뇌는 이걸 거대한 산처럼 인식합니다. 시작도 하기 전에 지쳐버리는 거예요. 이천이십오 년 예일대 인지과학과에서 이 현상을 task magnification, 한국어로 과제 과대 인식이라고 명명했습니다. 연구팀이 ADHD 성인과 일반 성인에게 동일한 과제를 주고 시작 전에 예상 난이도를 점수로 매기게 했습니다.
ADHD 그룹은 평균적으로 난이도를 이 점 팔 배 높게 예측했습니다. 실제로 과제를 끝낸 후에 체감 난이도를 다시 물어봤더니 예상보다 훨씬 쉬웠다는 응답이 팔십오 퍼센트였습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 아시겠어요? ADHD, 뇌가 만드는 장벽은 실제가 아니라 환상입니다. 그 환상의 산을 넘는 방법이 바로 이 분 규칙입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어떤 일을 시작해야 할 때 딱 이 분만 하겠다고 자신에게 말하는 겁니다. 이 분이요, 백이십 초. 보고서를 써야 한다면 이 분만 타이핑하겠다. 운동을 해야 한다면 이 분만 스트레칭하겠다. 청소를 해야 한다면 이 분만 책상 위를 치우겠다. 왜 이게 작동하냐면요. 뇌한테 이 분은 위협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산처럼 보이던 과제가 조약돌 하나로 축소됩니다. 뇌의 저항이 사라지고 일단 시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마법이 일어납니다. 아까 하이퍼포커스 기억하시죠? ADHD 뇌는 일단 뭔가에 몰입하면 멈추기 어렵습니다. 이 분만 하려고 시작했는데 정신 차려보니 사십 분이 지나 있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시작의 문턱만 넘으면 ADHD, 뇌의 특성이 오히려 장점이 되는 겁니다. 중요한 건 진짜로 이 분 후에 그만둬도 된다고 자신에게 허락하는 겁니다. 이 분 하고 진짜 하기 싫으면 그만둬도 돼. 이렇게 말해야 뇌가 속습니다. 이 분만 하면 결국 한 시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뇌가 눈치채면 효과가 없어요. 자, 이제 이 세 가지 전략을 당신의 성향에 맞게 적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이 채널 시청자분들 중에 아이엔 유형이 많으시잖아요. 아이엔티제이, 아이엔에프제이, 아이엔티피, 아이엔에프피. 이 유형들이 에이디에이치디와 결합되면 특유의 병목 구간이 생깁니다. 아이엔티제이와 아이엔에프제이 유형 먼저 볼게요. J 유형이라 계획은 완벽하게 세웁니다. 문제는 그 계획이 너무 완벽해서 시작이 안 되는 겁니다. 완벽한 조건이 갖춰질 때까지 기다리다가 결국 아무것도 못해요. 이런 분들은 이 분 규칙을 변형해서 쓰셔야 합니다. 이 분 동안 불완전하게 시작하기, 이렇게요. 보고서를 쓴다면 이 분 동안 일단 아무 문장이나 쓰기. 문법도 틀려도 되고 논리도 없어도 됩니다. 불완전함을 허락하는 게 J유형 에이디에이치디의 핵심 열쇠입니다. 아이엔티피와 아이엔에프피 유형은 다릅니다. P 유형이라 계획 세우는 것 자체를 싫어합니다. 그런데 에이디에이치디까지 있으면 자극적인 게 너무 많아서 뭘 먼저 해야 할지 선택 자체가 안 돼요. 선택 마비 상태에 빠집니다. 이런 분들은 도파민 메뉴를 더 정교하게 만드셔야 합니다.
그냥 대체 자극 목록이 아니라 시간대별 도파민 메뉴를 만드세요. 아침에는 이거, 점심 후에는 이거, 저녁에는 이거. 선택지를 미리 정해두면 그 순간에 고민할 필요가 없어집니다. 그리고 모든 아이엔 유형에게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팁이 있습니다. 바디 더블링 할 때 사람 대신 유튜브 라이브 스트리밍을 활용하세요. 내향형은 실제 사람과 함께 있으면 오히려 에너지가 소모됩니다. 사람의 존재감은 필요한데 직접적인 상호작용은 부담스럽거든요. Study with Me 라이브 방송을 틀어놓으면 존재감은 느끼면서도 상호작용 에너지는 쓰지 않아도 됩니다. 실제로 적용하는 루틴을 하나 만들어 드릴게요. 내일 아침에 바로 써먹으실 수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가장 먼저 도파민 메뉴를 봅니다. 냉장고에 붙여두세요. 휴대폰 들기 전에 먼저 보이게요. 그리고 출근해서 본격적인 업무 시작 전에 이 분 규칙을 적용합니다. 오늘 가장 미루고 싶은 업무, 그거 이 분만 합니다. 이 분 후에 하기 싫으면 그만둬도 됩니다. 진짜로요. 그리고 오후에 집중이 풀릴 때 바디 더블링을 활용합니다. 카페로 이동하거나 동료에게 잠깐 옆에서 같이 일하자고 하거나 최소한 Study with Me 영상이라도 틀어놓으세요. 이 세 가지를 이 주만 해보세요. 이 주입니다. 십사 일. 이천이십사 년 듀크대 행동경제학과 연구에 따르면 새로운 습관이 자동화되려면 평균 육십육 일이 걸리지만 효과를 체감하는 데는 십사 일이면 충분합니다. 이 주 후에 당신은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여기까지 전략을 말씀드렸는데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얘기를 하겠습니다. 기법보다 중요한 게 있어요. 마인드셋입니다. 에이디에이치디를 가진 분들 대부분이 평생 이런 말을 들어왔습니다. 왜 집중을 못하니? 왜 끝까지 못해? 왜 매번 까먹어? 너 의지가 부족한 거야. 이 말들이 내면화되어서 스스로를 결함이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당신의 뇌는 고장난 게 아닙니다. 다르게 설계된 겁니다. 진화적으로 생각해 보면요. 수렵 채집 시대에 ADHD 뇌는 생존에 유리했습니다. 주변의 모든 자극에 빠르게 반응하고 새로운 것에 즉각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위험 신호를 놓치지 않는 뇌. 그게 ADHD 뇌입니다. 문제는 현대 사회가 이 뇌에게 맞지 않는 환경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한자리에 앉아서 여덟 시간 동안 같은 일을 하라는 건 현대 문명이 만든 인위적인 요구입니다. 당신이 거기에 적응을 못하는 게 당신 잘못이 아닙니다. 에이디에이치디를 가진 사람들이 창업가, 예술가, 혁신가 중에 유독 많은 이유가 있습니다. 이 뇌는 정해진 틀 안에서 반복하는 걸 못합니다. 대신 새로운 걸 발견하고 연결고리를 찾아내고 남들이 보지 못하는 걸 보는데 탁월합니다. 문제는 학교와 직장이 전자만 요구한다는 거죠. 그래서 에이디에이치디를 가진 사람들은 어릴 때부터 자신이 부족하다는 메시지를 받습니다. 하지만 그건 물고기한테 나무 오르기 시험을 보게 하고 넌 왜 이것밖에 못하냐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당신의 뇌는 수영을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그런데 세상이 계속 나무에 올라가라고 합니다. 이제 그 프레임을 바꾸세요. 나무에 올라가는 법을 배우되 스스로를 탓하지는 마세요. 그리고 가능하다면 물이 있는 곳을 찾으세요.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전략, 도파민 메뉴, 바디 더블링, 이 분 규칙. 이건 나무에 올라가는 법을 배우는 도구입니다. ADHD 뇌를 가진 채로 현대사회에서 기능하는 법이에요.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당신에게 맞는 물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당신의 뇌가 자연스럽게 빛나는 환경, 하이퍼포커스가 방해가 아니라 무기가 되는 일, 새로운 자극이 결함이 아니라 창의성이 되는 분야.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에서는 계속해서 과학적으로 검증된 성장 전략을 다룰 예정입니다. 특히 다음 영상에서는 ADHD 뇌를 가진 사람들이 커리어에서 성공하는 구체적인 직업군과 업무 환경 설계법을 다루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드린 도파민 메뉴 템플릿과 이 분 규칙 실행 체크리스트를 정리한 자료를 준비했습니다. 영상 설명란 링크에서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으니 활용해 보세요. 당신의 산만함은 결함이 아닙니다. 아직 방향을 찾지 못한 에너지입니다. 오늘부터 그 에너지에 방향을 달아주세요. Ready for Growth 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